자, 그 다음에 루시드 소식 오랜만에 들려드리는데, 루시드가 일단 십 대 일 주식 병합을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루시드 뭐 주식을 백 주를 가지고 계신다면 아마 열 주로 줄어들 겁니다. 대신에 만약에 이 달러라는 주식의 가격은 한 주에 이십 달러로 바뀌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주식 병합을 했을 때 사실 뭐 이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손해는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데 이 애들이 그럼 reverse stock split을 이번에 그럼 왜 하냐라고 봤을 때 얘들 현재 지금 주가가 이 달러입니다. 이 달러예요. 여기 쭉 내려다 보면 아유, 되게 내용이 많네. 이거 그냥 여기서 말씀, 말, 말씀을 드릴게요. 현재 주가가 이 달러인데 어, 앞으로 전망이 별로 좋지는 않아요. 앞으로 전망이 좋지 않아서 어, 아마도 일 달러 정도로 내려갈 거라고 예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일 달러로 내려가면 이제 뭐 <clears throat> 굉장히 안 좋은 뉴스가 나오죠. 이제 뭐 상장 폐지 될 수도 있다라는 이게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이 나오기 때문에 주식 주가가 일 달러 내려가기 전에 이렇게 이제 주식 병합을 해서 주가를 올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잠깐 해봤다라는 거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요거 이제 팔월 이십구 일 날 어, 효과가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팔월 이십구 일 전후로 아마 거래가 안 될 겁니다.